겨울 방어철이 왔습니다. 이르면 십일월부터 시작해 삼월까지 이어질 텐데요. 방어 맛이 절정을 이루는 시기가 십이월에서 이월, 이 중에서도 소비량이 가장 많은 달이 바로 십이월입니다. 오늘은 접근성이 좋은 대형마트 방어회를 리뷰할 텐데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마트 삼 사죠. 바로 홈플러스와 이마트 그리고 하나로마트입니다. 먼저 홈플러스입니다. 생선회 코너를 보면 이렇게 방어가 포함된 모둠회를 볼 수 있는데요. 보시면 연어, 광어, 방어가 있고 광어, 방어가 있더군요. 그래서 저는 광어 방어회를 골랐습니다. 포장회가 최근인지 확인하시고요. 방어 부위를 보는데 대략 뱃살과 중뱃살 정도 되겠군요. 또 다른 제품을 보니 비슷비슷한데 왼쪽을 보면 힘줄이 좀 도드라지죠. 꼬리 쪽에 가까울수록 그런데 저는 힘줄이 없는 쪽을 골랐습니다. 다음은 이마트입니다. 이마트도 방어회가 포함된 모둠회가 진열되어 있는데요. 시그니처 회 중사이즈라고 광어, 연어, 참돔, 방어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한 조각 크기로 보나 기름기로 보나 마트 방어라 하기엔 역대급으로 보여서 이걸로 골랐습니다. 이날은 방어회를 활용한 회무침도 있더라고요. 보시면 시그니처 무침회라고 해서 거의 등살만 모아놓은 느낌인데요. 또 다른 팩을 보니 이건 완전 뱃살 쪽만 모아놨더라고요. 취향껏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농협 하나로마트입니다. 살펴보니 모둠회 형식도 있고 상단에는 아예 방어회로만 구성해놨는데요. 이 중에서 뭘 고를까 하는데 가격은 거의 사만 원, 대방어 맞는 것 같고 무엇보다도 피를 잘 빼서인지 빛깔이 좋아 보였습니다. 제가 오전 내내 열심히 다녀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마트들이 아마 소싱해서 가지고 오는 방어들이 있을 거예요. 대부분 이제 국산을 사용하겠죠. 만약에 이제 자연산 방어가 많이 난다 그러면 기획전을 열 것입니다. 자연산 대방어 뭐 기획전에서 일주일 또는 길게 가면 이 주일 정도만 판매하고 싹 치우는. 근데 그게 아니라면 겨울에는 보통 축양이죠. 해상가두리에서 길러진 축양방어를 사용을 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것은 자, 홈플러스 광어와 같이 모둠회로 구성한 방어회가 되고, 이마트는요 시그니처 회라고 해서 중짜를 제가 구매했는데 광어, 연어, 참돔, 방어 이렇게 모둠회로 구성을 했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은 농협 하나로마트인데 모둠회 방어가 들어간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지금 대방어회라고 따로 팔더라고요. 마트에서도요 다 썰어서 팔잖아요. 진공 포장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게 산소와 계속 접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여섯 시간에서 하루 가까이 지나면 빨간색 혈합육이 갈변이 돼요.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잘 보셔야 돼요. 그런 거는 비리니까 웬만하면 좀 피하시고. 여기 지금 그런 거 없죠? 이마트는 이 회를 나룻배에다 태웠네. 그래서 이런 거 사다가 펜션에 자쿠지에다가 이렇게 <laughs> 둥둥 띄워놓고 <laughs> 이렇게 먹어도 괜찮겠는데 겨울에. 쪽은 홈플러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광어, 방어, 모둠회. 가격이 이게 이만 사천구백 원.
좀 비싼 것 같아.
느껴지는데.
지금 보니까 광어가 여덟 점, 방어 여덟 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총 열여섯 점입니다. 요거 한 잔당 천오백삼십 원. 물론 회조각은 큽니다. 그래서 그램수로 따지면 다른 마트와 비교했을 때 크게 뒤처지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딱 봤을 때는 좀 비싸 보인다 느낌상. 등살 쪽으로 보이고 이쪽은 뱃살로 보이네요. 뱃살은 이렇게 흰색 막이 있고요. 잘 보면은 이렇게 생긴 무늬 있죠. 이렇게 생긴 무늬. 요거는 참치로 치면은 이제 배꼽살입니다. 뱃살 끝부분, 내장을 감싼 배바지살이죠. 이게 꼬들거리면서 맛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뱃살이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사람 취향에 따라서 더 느끼한 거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등살을 고르시면 좋습니다. 한참 이제 겨울에 제철에 기름진 방어는요, 등살도 좀 느끼하게 마찬가지예요. 등살이나 뱃살 끄트머리로 갈수록 꼬리로 갈수록 이런 섬유질이 두드러집니다. 면적도 좁아진다 그러면 이제 꼬리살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거 좀 즐길 수가 있습니다. 기름기가 좀 떨어지고. 국산 방어 썼죠? 아마도 축양 방어로 추정됩니다. 하나로마트는 국산 대방어회라고 해서 대방어라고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못해도 한 육 킬로그램, 한 칠 킬로그램 정도 돼 보이는 방어가 아닌가 싶고, 자, 이쪽에 빨간 혈합육이 있는 이쪽은 이제 등살. 이 혈합육은 원래 빨갛고 살도 좀 빨갛게 된 부위가 많아요. 피 잘 못 빼면은 등살도 빨갛거든요. 근데 이거 보니까 피를 되게 잘 뺀 것처럼 보이죠? 하얗잖아요. 요 등살 썰어내는 방식이 이제 식당마다 다르긴 한데, 요 혈합육 중에서도 척추뼈를 감싼 혈합근이 있습니다. 되게 빨간 속살 같은 건데요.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제 금방 산화가 되고 갈변돼서 비려요. 살살이라고 해서 이제 특수 부위로 빼거든요. 육사시미처럼 기름장 찍어 먹고 하는데 여기는 그거 따로 빼지 않고 같이 썰어냈습니다. 같이. 흰색 막에 있는 뱃살이고, 여기는 이제 대뱃살, 배꼽살 보이죠? 무늬 살짝. 예. 이거는 얼마냐면은 삼만 구천팔백 원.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 다음 이제 이마트인데, 이거 이제 광어회고 연어, 참돔, 도미 이게 마츠카와 타이로 해서 껍질을 익혀냈고, 자, 방어가 보면은 앞서 제가 살펴봤던 방어에 비해서 기름짐 보세요. 엄청납니다. 이거 청회색의 껍질 막 있는 거 뭐 등살인데 혈합육이 보이고 여기 등이고 이쪽 갈수록 배 쪽에 가깝다고 보면 되는데 힘줄 이런 게 아니라 이거 다 지방입니다. 마블링 굉장히 비육 상태가 좋고 커다란 대방어로 썼으면 알 수 있고요. 면적 자체가 크기 때문에 얇게 썰어냈죠. 얇게 써도 됩니다. 보세요. 네. 아, 그리고 지금 살짝 지금 갈변되고 있는데 이거 제가 사올 당시에는 갈변 안 됐어요. 지금 저희 촬영하느라고 이렇게 실온에 살짝 방치하니까 금방 또 갈변 오잖아요. 이렇게. 그쵸? 야, 어쨌든 좋은 방어를 썼다고 보여져요. 제일. 이거는 가격이 이만 팔천구백팔십 원, 얘는 이만 사천구백 원인데 비슷합니다. 얘 구성은 좀 더 다채롭고, 예, 그람수로 따졌을 때는 뭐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얘가 조금 더 비싸네요. 살짝. 방어도 더 좋은 방어 쓴 것 같고, 딱 봐도 근데 여기서 제일 기름지고 대중 선호도가 높아 보이는 것은 이쪽 방어가 아닐까. 이마트 방어. 그 다음에 무난해 보이는 것이 하나로마트 거. 홈플러스는 좀 먹어봐야겠습니다. 면적은 큰데 기름기가 엄청 많아 보이진 않아요. 약간 부시리 같은 느낌도 좀 들기도 하고.
어우, 생각보다 부드럽고 녹는 식감인데다가 굉장히 기름지네요. 제가 먹어본 방어의 기름기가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를 십으로 한다면 아, 이 정도면 그냥 팔 점을 줘도 될 것 같아요. 어우. 모르고 먹으면 또 완전히 다른 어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첫 번째 거는 굉장히 부드럽고 녹는 질감이었다면 지금은 씹는데 오래 걸렸잖아요. 안에 뭐 힘줄도 있고 해서 사각사각 씹히는 식감도 있고 어느 정도 또 탄력이 있어서 씹는 맛이 좋은 방어회입니다. 그리고 기름기는 한 육 점 오에서 칠 정도, 기름기는 적당히 좋아서 오히려 이게 호불호가 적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까 좀 느끼했거든요. 이게 이마트지. 아, 이런 거는 와사비 많이 해야 돼요. 아, 기름져서 와사비를 많이 넣어서 먹어도 맵지가 않아요. 얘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장점을 다 합친 것 같아요. 씹는 식감도 있고 기름도 많고, 오히려 기름기가 한 칠 점 오 점 정도로 첫 번째 거보다 오히려 기름기가 적고 담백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뭔지 모르지만 일단은 제 마음속에서 계속 먹고 싶은 거 일 번. 일 번.
기름진 걸 좋아하시네요.
네, 제가 제 취향입니다. 제가 취향이 기름진 걸 좋아하는데 물론 이건 많이 먹으면 좀 물릴 것 같아요. 일 번이 아마 저희 농협 아니에요 혹시?
맞아요.
맞죠? 일, 이, 삼 이렇게 맞죠? 홈플러스가 생각보다 보기에는 또 되게 기름기가 빠져 보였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도 기름기 제일 없어. 없는데 이 중에서 없는 거지 기름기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충분히 기름기 있어. 방어가 만약에 오 점 이하로 떨어진다면 그 방어의 기름기가 별로 없다고 보면 돼요. 근데 육 점 오 점이면 기름기가 그래도 있다. 있는데 식감이 좋은 방어회다. 그리고 마지막 거는 다 좋은데 끝에 비린맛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금방 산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혈합육이 굉장히 지금 도드라진 만큼 빨리 드셔야 되지 않나. 그것만 빼면은 한 점당 가치로 따졌을 때는 얘가 제일 퀄리티가 좋아 보여요. 잘라 먹어야 하나 할 정도로 한 입에 다 먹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크기. 썰 때 한 입에 좀 싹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크기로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눈 뜨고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우, 생각보다 맛있어. 홈플러스 방어가 되게 담백하네요. 너무 느끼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홈플러스가 좋은데, 특히나 이 뱃살 쪽은 오히려 기름지지 않고 꼬들꼬들거립니다. 방어는 대방어로 갈수록 물론 뱃살도 뱃살인데 등살이 진짜 이 마블링이 장난 아니거든요. 얘 한번 먹어볼게요. 이 등살 이쪽 이쪽은 완전 등살이잖아요. 음, 기름지고 혈합육에서 오는 철분 비린내 없고 지금 산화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빨갛잖아요. 이게 등살에서 약간 뱃살 쪽인데 와, 이 딱 봐도 기름기 보이죠? 이렇게 이 지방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와사비 좀 많이 해서 이렇게.
요쪽 있죠. 요쪽 부위가 약간 꼬독거리는데 그 나머지는 참치 뱃살처럼 녹아내립니다. 조금 더 하겠죠 아마? 오, 뱃살은 그냥 뭐 기름 덩어리 같은데요. 오히려 방어는 뱃살로 갈수록 이 흰색 막이 있는데 이쪽이 약간 꼬득거려요. 그리고 지방기는 많은데 의외로 담백합니다. 등살 쪽 지방기에 비해서는. 산화가 좀 빨리 된다는 게 여기 보세요. 이런 게 이제 예, 여기, 여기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갈색이 보기 시작합니다. 예, 생각보다 좀 산화가 좀 빨리 되는데 크기나 그런 것들은 제일 좋아 보이죠. 갈변만 안 됐으면 얘가 일 등이 되어야 하는데, 왜냐면 제가 이거를 동시에 사와서 여기서 동시에 언박싱을 하고 뒀단 말이에요. 근데 왜 산화는 이쪽이 빠르냐는 거지. 이런 것도 한번 생각 좀 해봐야 됩니다. 십이월 사일, 오늘 십이월 사일이죠. 열한 시 오십구 분. 제가 방문했을 때가 딱 그 정도 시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떠놓은 지 얼마 안 된 거 제가 그냥 바로 산 거예요. 샀는데도 갈변이 좀 빨리 온다는 거.
피를 제대로 안 빼서 그럴 수도 있나요?
피를 말끔하게 못 빼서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래서 방어 같은 경우는 특히나 전처리를 되게 잘해야 됩니다. 전처리를 단순히 아가미 찔러서 피 뺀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방어는 혈류량이 엄청나게 많이 돕니다. 거의 진짜 참치만큼 몸속에 도는 혈류량이 많거든요. 어떻게 보통 하냐면은 아가미하고 꼬리 쪽 피를 빼요. 그리고 신케지메까지 합니다. 사후 경직을 늦춰버리는 거죠. 그렇게 한 다음에 얘를 얼음물에 담가놔야 돼요. 크고 운동성이 많은 어류일수록 활동량이 많잖아요. 죽고 나면은 에너지가 엄청나게 몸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에너지가 결국 열로 변환이 돼요. 실제로 손 대면 진짜 뜨뜻미지근해질 정도로 열이 오릅니다. 그게 얼음을 대지 않으면 살이 익는다고 하죠. 눈에 보이지 않게. 그럼 바로 이제 살이 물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큰 방어일수록 피를 뺐으면 얼음물에다가 한동안 담가놔야 돼요. 그러면서 남아있던 잔혈도 좀 빼고 근육의 경직도 좀 도와주고 수축이 되면서 살도 조금 더 탄탄해지고 이런 효과를 주거든요. 물론 다 그렇게 했을 것 같긴 한데 이 중에 하나라도 이제 빠졌으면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방어입니다. 그만큼 방어는 다루기도 굉장히 어렵고, 제가 보기에는 방어 중에서 가장 좋은 방어를 쓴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갈변이 빨리 오고 있다 지금. 근육 색깔도 일부가 약간 좀 붉게 물들었죠. 얘 이제 오기 시작했어. 얘 이제 갈변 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로마트 갈변이 제일 늦어. 피 제일 잘 뺐어. 살 하얀 거 보세요. 등살도 하얗잖아요. 뱃살은 당연히 원래 하얀데 등살도 하얗단 말이에요. 전처리는 제가 보기에는 이쪽이 제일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비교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가져오는 그날그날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상태가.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전반적으로 우리가 주변의 대형마트에서 맛볼 수 있는 방어의 상태가 이러이러하다라는 정도를 제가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방어의 제철은 이월, 늦게까지는 삼월 중순까지도 이어지는데 기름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본산 양식방어가 일단은 아마 제일 입맛에 맞을 것이고요. 국산 축양이 그래도 기름기나 식감이나 다 두루두루 만족하지 않을까. 자연산 방어는 아마 일월 가장 추울 때 이때 잡히는 대형급 자연산 방어라면은 그래도 아, 이 운동량에서 오는 쫄깃쫄깃한 식감부터 시작해서 이 기름기도 빠지지 않거든요. 자연산 방어 잘 만나면 진짜 맛있는데 그런 개체를 만나기가 쉽진 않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양식방어나 축양방어 드시는 게 무난하다, 이렇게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방어회 안 드셔보셨대.
지금까지 방어회도 안 드셔보고 뭐 했대요?
<laughs> 그러게요.
항상 방어 컨텐츠 할 때마다 달리는 댓글 있잖아요. 방어는 옛날에 안 먹는 생선이다. 어, 방어는 진짜 싸구려 생선인데 매스컴이 만들어 놓은 거다라고 막.
음.
반만 동의합니다. 반만. 회는 취향이지 어디 가서 이상한 방어 드시고 나서 맛없다고 하시는 분도 많고. 아, 근데 이런 거 있어요. 방어가 진짜 다루기 까다로운 생선이에요. 금방 비린내가 날 수도 있고. 그래서 또 칼질, 이 손질과 칼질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확 달라지거든요.
방어를 처음 접하는 사람에게 추천하는
그냥 무조건 유명한데, 그냥 유명한데 방어 맛집 top five 이런 데 가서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검증된대.
그냥 무조건 검증된대. 줄 두 시간씩 서는데.
아니,
그거 아니면은 시장에서 방어 잘한다고 이제 소문난 집 있어요. 어디 가나 어느 시장 가도 한두 군데 있어요. 그 보면은 수조에 이따만한 이제 대방어 우겨놓고 팔아. 그만큼 또 회전율이 되니까. 예, 그런데 그런 데는 이제 방어를 많이 다뤄봤을 거 아니에요? 노하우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런 데는 좀 믿고 먹어도 되지. 이 정도면 비린 맛이 난지 한번 봐주세요. 약간 지금 갈변됐거든요.
아, 네네네.
예민하신 분들은 좀 느낄 수 있거든요.
좀 나는데요.
아, 그래.
<laughs>
상당히 갈변 속도가 빨리 진행되고 있어.
살 부분은 안 느껴지는데 말씀하신 요 부분 있잖아요.
응, 응.
껍질. 딱 여기가 닿자마자 바로 딱 느껴져요.
그 헤모글로빈, 철분 이런 것들이 이제 산소와 결합이 되면 산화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갈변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맛이거든요.
네.
아침에 제가 이거 떠놓은 걸 그냥 바로 산 거거든요. 그러니까 각자 손질하는 시간이 다를 거예요, 아마. 그까지는 알 수가 없죠. 근데 이게 어쨌든 산화되는 속도가 좀 빨랐다.
근데 어쨌거나 오늘 딱 내놓은 건데 안 팔리고 계속 매대에 있었다 하면은 상품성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네. 더 그렇죠. 더 그럴 수 있죠.
네.
원물은 제일 좋은 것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홈플러스, 이마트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다 전바점이에요. 여러분이 계신 곳에 다 점포마다 다 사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리뷰한 게 이게 기준 될 수는 없어요. 그냥 하나의 예시를 들어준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 방어가 계절을 하다 보니까 늘 팔지도 않아. 갈 데 없을 수도 있어. 확실히 지금 이제 홈플러스도 이제 비려지기 시작했어.
음.
갈변이 많이 오잖아. 이게 갈변 속도가 다 달라요. 거의 비슷한 시간대에 얼른 구매를 했거든요. 오전 때. 그래서 똑같이 개봉했는데 이마트가 제일 갈변이 빨리 오고, 그 다음에 지금 홈플러스가 지금 오고 있고 뒤늦게 오고 있어, 농협도. 근데 이게 피를 잘 뺀 순서인 것 같기도 해. 얘 지금 피 제일 잘 뺐거든. 제일 늦게 오잖아. 근데 어쨌든 방어는 숙성을 하려면 진공포장 숙성을 해야 되고, 진공포장이 아니면 바로 그냥 썰어서 바로 먹을 수 있도록 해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진짜. 그래서 방어 먹고 비리다, 이거 도대체 왜 먹냐, 그런 사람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전처리부터 해서 손님 상에 내기까지 완벽하게 통제된 것, 그런 것들을 드셔보면 방어회가 진짜 이렇게 맛있구나 또 느낄 수가 있어요. 방어가 무슨 죄야.